안녕하세요, 진진호입니다. 오늘은 좀 구도가 많이 바뀌었죠. 이렇게 제가 입으면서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미니멀한 브랜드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국내에서도 좋아하는 브랜드가 여럿 있지만 이 브랜드는 착용감, 이제 원단감부터 해가지고 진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퀄리티도 상당히 좋고 감성이 진짜 듬뿍 담겨져 있는 브랜드거든요. 바로 아트이프액츠라는 브랜드입니다. 작년 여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브랜드인데 상당히 이제 감성진 아이템들을 뽑고 designable한 옷보다는 소재에서 위트를 주는, 그러면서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한 무드를 줄 수 있는 아이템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트이프액츠의 봄 신상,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 중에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아이템들을 갖고 와서 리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스타일링도 아티팩츠로 최대한 이제 미니멀하게 저도 풀어내려고 노력을 했고 아주 재밌게 준비해봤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하프 sweat 집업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이렇게 아노락 형태로 반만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사실 이런 형태의 top을 코디 모음 할 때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귀여운 무드를 줄 수도 있으면서 감성 있는 미니멀 코디 할 때 많은 분들이 착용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일단 아트이프액츠의 이 아이템은 핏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사이드 쪽에 립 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패턴이 간단하게 조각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세분화돼서 들어가 있어서 실루엣적으로 좀 더 이쁘게 아이템 만들어졌습니다. 이쪽도 보면은 레글런으로 들어가 있는 포인트부터 해가지고 핏적으로 조금 더 재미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오트밀 색상인데 봄 컬러에 맞게 화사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간단하게 검정색 팬츠랑 이렇게 걸쳐줘도 되게 편안한 무드를 줄 수 있고 카라도 있어서 단품으로 입었을 때 활용도가 정말 너무 좋은 아이템입니다. 저는 이제 안에 검정색 티를 매치를 했는데 뭐 굳이 매치를 안 해도 되고요. sweat 소재라 가지고 그냥 맨살에 착용해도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어요. 제일 좋았던 거는 핏적으로 상당히 예뻤습니다. 약간 오버핏이면서도 너무 오버하지는 않은 소매 쪽에서 줄 수 있는 무드들, 쉐입들 이런 것들이 되게 이쁘게 잡혀 있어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 중에 꽤 마음에 들었던 제품 중 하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템이랑 같이 매치한 팬츠를 리뷰를 해볼게요. 바로 이 아이템인데 이름은 side tuck 팬츠입니다. 이번 봄에 질리게 <laughs> 말씀드리는 건데 면 소재가 울 소재보다도 재밌게 코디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거는 또 똑같이 면 소재의 팬츠입니다. 슬랙스랑 완전 다른 무드를 주면서도 슬랙스 같이 어디에나 다 묻어나오는 느낌이라서 코디할 때 재미를 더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약간 각이 좀 착착 잡히는 게 제 취향에 요즘 굉장히 맞습니다. 어, 이 팬츠는 아주 무난한 벌룬 핏의 면 팬츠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side tuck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주머니 옆에 바로 이렇게 side tuck이 잡혀져 있어서 tuck이 안 잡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잡혀 있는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tuck이 있는 슬랙스는 약간 실루엣적으로 좀 장점이 많은데 주름에 대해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부담스럽진 않으면서 그런 실루엣을 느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아티팩츠의 장점은 이런 직기류, 슬랙스나 면팬츠, 뭐 블레이저 뭐 이런 것들이 원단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면 폴리 혼방인데 터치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수하고 입었을 때 안쪽에서 주는 터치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면 팬츠가 뭐 단추가 하나만 있거나 그러면은 위쪽이 울거나 여러 가지 뭐 안 좋은 점들이 많은데 이쪽 보시면은 마이깡이 하나 더 있어가지고 두 개로 이렇게 체결할 수 있어서 우는 현상 같은 것들도 좀 줄어들게 했고 퀄리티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컬러는 이제 라이트 그레이, 블랙, dove 컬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이제 도브 컬러와 블랙 컬러를 입어서 연출을 해봤는데요. 블랙 컬러는 아무래도 굉장히 무난하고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고요. 도브 컬러는 약간 부드러운 무드를 줄 수 있으면서도 그 아이템 하나만으로 색감적인 미니멀 무드를 줄 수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면팬츠 하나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은 아트이프액츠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면팬츠 같은 것들을 해외 브랜드 같은 것들도 많이 갖고 오는데 입어봤을 때 핏이 아무래도 이쪽이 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한국인은 한국 브랜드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로 갔고요. 평소에 한 삼십이, 삼십삼 입는 분들 라지 가면은 좋을 것 같고 미디움이나 스몰은 실측 맞춰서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면 팬츠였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waterproof reversible fishtail shield라는 파카입니다. 이 아이템은 제 채널 즐겨보시는 분들은 이미 한번 봤던 그런 제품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코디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fishtail 하프 자켓? 그 아이템의 약간 연장선인 아이템인데요. 비슷하지만 조금 더 길게 코트 형태로 나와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 이게 지금 뒤집어서 입은 거거든요. 그런 스카치 테이프 같은 부분들이 보이고 이거를 또 이제 뒤집어서 까서 입으면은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포인트로 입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고 지퍼 같은 것들 reversible에 맞춰서 뒤집어서 입었을 때도 잠글 수 있고 또 뒤집어서 입었을 때도 잠글 수 있는 편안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저는 이제 지퍼 같은 것들을 좀 유심히 많이 보는데 디테일이 상당히 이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좀 앤틱한 그런 소재, 완전 은 같은 컬러도 아니고 완전 메탈 컬러도 아니고 약간은 좀 빛바래져 있는 빈티지스러운 컬러가 오히려 좀 미니멀스러운 이 브랜드 아이덴티티에 반대돼서 포인트적으로 전 좋더라고요. 아트이프액츠에서 저는 만족이 되는 부분들이 핏이 정말 좋거든요. 입었을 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어디 하나 모난 데 없고 그런 부분들이 아주 좋았습니다. 좀 실루엣적인 것들은 이제 어벙벙한 느낌이 있고요. 사소한 그런 퀄리티들, 소매 쪽에 이제 스냅 버튼 처리되어 있는 것들, 쉐입 같은 것들도 좀 달리할 수 있고 안쪽에 보시면 이제 스트링 같은 것들도 있어서 허리 쪽에 쉐입도 또 달리할 수 있고 후드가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후드를 썼을 때 이런 무드, 뒤집어서 깠을 때는 주머니 쪽에 아트이프액츠라고 로고 들어가 있는 부분들, 이런 사소한 것들에서 디테일을 조금 주고 핏적인 것도 만족스럽고, 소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제 나일론이 혼방돼 있는 소재인데 뭐 요즘 유행하는 그런 소재잖아요. 바스락거리고 종이적인 질감이 느껴지는, 그래서 꾸민 느낌도 안 나고 밖에 나갈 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파카입니다. 지금 입으면 더울까요 하는데 굉장히 얇은 소재라서 봄 늦게까지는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reversible fishtail shield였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페이퍼 코트인데요. 이 소재도 이제 나일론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페이퍼 코트라는 말답게 종이적인 질감이 느껴지고 관리하기 훨씬 편하죠. 바스락거리는 소재가 이제 구김 같은 거 가도 좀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고, 그런 소재적인 것들은 캐주얼하고 좀 위트 있는 소재지만 반대로 형태적인 것들은 미니멀하고 dressy한 느낌을 가져가서 무드에서 믹스 주는 느낌? 그런 부분들이 좋은 것 같고 무엇보다 편합니다. 입었을 때 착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그 코트보다는 어깨 부분들이 살짝은 붙는 느낌이 있는데 이것도 세미 오버핏입니다. 완전 어벙벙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A자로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이 아주 이쁜 코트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어벙벙한 코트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어, 이런 소재의 코트를 입었을 때는 정갈한 무드를 줄 수 있다. 그러면서도 재미있는 무드를 줄 수 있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컬러는 차콜 컬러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갖고 온 것들은 네이비하고 차콜, 블랙 이렇게 있는데 블랙이나 네이비 이거는 굉장히 무난한 컬러라고 생각을 해요. 블랙은 진짜 무난하고 그러니까 네이비는 좀 은은하게 색감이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차콜 컬러는 나일론적인 장점 같은 것들이 좀 모여져 있는 느낌이라서 차콜에서 주는 나일론 무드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double breasted 코트 형태인데 빳빳한 소재도 아니고 두꺼운 소재도 아니라서 흐물흐물거리게 이렇게 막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버튼도 이제 스냅 버튼 소매 쪽에 들어가 있어서 이런 쉐입을 좀 달리할 수도 있고요. 좀 얇아가지고 깃을 이렇게 세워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주름지게 내려갈 때도 있고, 그러니까 생활하면서 살짝살짝 달라지는 그런 무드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카라 쪽에 버튼이 하나 있거든요. 단추를 이렇게 묶으면은 발마칸 형태로 이렇게 목마개 느낌으로 이렇게 다닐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코트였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solid pocket 엠에이원이라고 이 엠에이원입니다. 봄 시즌에 엠에이원은 진짜 유행하는 카테고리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좀 다르지 않나요? 다른 엠에이원들이랑 소재적인 것도 다르고 디테일도 좀 다릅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번 시즌 나왔던 엠에이원 중에 탑급으로 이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아쉬운 거는 아무래도 요즘 좀 더워지고 있는 날씨에서 많이 못 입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래는 이걸 리뷰를 안 할라 했는데 하는 이유는 봐도 봐도 너무 이뻐서 일단 넣어봤어요. 가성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쓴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살 필요는 없다고 하고 보고요. 가을까지 노려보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충분히 구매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템은 이제 그린색인데 좀 오묘하게 약간 카키 느낌이 조금 있고 나일론 소재라서 빵딱빵딱한 그런 엠에이원 소재가 아니라 종이적인 질감이 느껴지고 이런 소리들, 그런 느낌의 엠에이원입니다. 그리고 오버핏이면서 밑에 이제 밴딩 부분이 허리춤을 좀 많이 조여주는 레트로한 쉐입이 좀 잡혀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다른 디테일은 포켓이 좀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수직 평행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 아니라 뒤틀려 있게끔 들어가 있어서 귀여운 무드가 더 있는 것 같고, 이 포켓 하나 때문에 확실히 포인트가 확 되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단추로 이제 체결을 할 수도 있고 two-way 지퍼라서 뭐 다양하게 연출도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자주자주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라기보다는 포인트 주고 싶거나 스타일리시하게 입고 싶은 날에 입으면은 이쁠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아트이프액츠라는 브랜드는 만족감이 너무너무 높은 브랜드인데 약간 아쉬운 점은 가격대가 좀 높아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만 입었을 때, 입고 생활했을 때 그 돈이 전혀 아깝진 않습니다. 오래오래 입고 싶다, 진짜 편안한 옷을 잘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엠에이원이었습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셋업입니다. 여러 브랜드, 미니멀 브랜드에서도 셋업이 나오는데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브랜드의 그 색깔에 따라서 셋업을 어떤 걸 내느냐 사소한 차이들이 있거든요. 아트이프액츠는 부드러운 그냥 차분한 느낌에 맞게끔 내추럴한 무드의 블레이저랑 셋업입니다. 이 셋업은 일단 입었을 때 착용감이 매우 매우 좋아요. 착 떨어지면서 감싸주는 그런 느낌, 진짜 편안하면서 실루엣이 고급스럽게 세련되게 떨어지는 그런 셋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좀 차분한 무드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여름 셋업 느낌이라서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시원한 착용감입니다. 안에 맨살로 이너티 같은 거 안 입고 이렇게 입었을 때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잠옷 같은 블레이저 셋업입니다. 밑에 이제 슬랙스도 밴딩 슬랙스라서 착용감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사실 이제 밴딩 슬랙스라고 한다면은 밴딩 디테일이 약간 부담스럽거나 지저분해 보여서 안 사는 분들이 많은데 아트이프액츠는 빼서 입는 연출을 할 때 조금 더 멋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티셔츠 같은 것들도 두께감이 그래도 중간 정도는 있는 그런 티셔츠를 빼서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거나 아니면은 제가 연출한 것처럼 반팔 셔츠에다가 빼서 연출을 하거나 넣어서 입을 때도 밴딩 부분이 뒤에 부분만 보여서 앞에서 이제 넣입을 했을 때는 입을 수 있는 무드가 보이긴 보인다. 그런 부분들을 신경 쓴 게 보이고 개인적으로 저는 빼서 연출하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색깔은 브라운하고 블랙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브라운은 이제 결에서 이제 보여지는 질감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쁘고 고급스러운 색감 아닙니까? 제가 사실 완전 부드럽고 그런 스타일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생각이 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편안한 거 좋아하시고 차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려요. 특징적인 거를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안에 이제 안감 같은 것들이 세세하게 들어가 있는 부분들은 없거든요. 근데 착용감이 좋아요. 제가 핸드메이드 코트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안감이 없어서거든요. 근데 이 자켓은 안감 같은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착용감은 오히려 너무너무 좋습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린다는 점. 아쉬운 점은 또 똑같이 가격이긴 해요. 근데 이제 그 가격대를 주고도 충분히 살만한 메리트는 있는 것 같아요. 가성비 쪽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추드리긴 하지만 퀄리티에 대해서는 확실하니까 돈 들일 만한 메리트는 있다고 봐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solid pocket 하프 셔츠입니다. 이번 연도 처음으로 소개를 하는 여름 아이템인 것 같은데요. 미니멀한 아이템을 찾고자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아이템입니다. 셔츠 소재가 폴리 소재나 울 소재 그런 소재들의 셔츠들이 있고 면 소재 셔츠들이 있고 장르가 굉장히 다양한데 이 셔츠는 미니멀한 느낌을 표현을 하는 면 셔츠입니다. 면 백 퍼센트로 이루어져 있는 셔츠이고 원단감이 상당히 좋아요. 딱 소리만 들었을 때도 딱 뭔가 느껴지지 않나요? 부드럽게 내려가는 그 면의 느낌. 그리고 포켓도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달려있고 아쉬웠던 점은 이제 핏이 semi over, 막 오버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그런 거를 찾는 분들한테는 조금 비추드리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 제외하고서는 너무 좋은 셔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것도 컬러가 이제 이거랑 그레이색 뭐 이렇게 있는데 개인적으로 화이트색이 아무래도 제일 이쁜 것 같고 요거랑 이제 세트로 구매한다면은 제가 코디했던 것처럼 셋업에다가 요거를 딱 입으면은 무드가 아주 좋습니다. 그 셋업이 이제 여름 셋업이니까 슬리퍼 같은 거에다가 슬랙스 같은 거 발등 살짝 좀 덮어주게끔 연출을 하면은 너무 좋겠죠. 반팔 셔츠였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아트이프액츠의 이십일 에스에스 신상들을 갖고 와서 리뷰를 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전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꽤 잘하는 브랜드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퀄리티나 뭐 편안한 착용감이나 무드 같은 것들 상당히 좋아요. 뭐 이번 시즌에서는 향이라는 컨셉에 맞춰서 룩북을 전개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 컨셉 같은 것들도 여러분들 찾아보면 재밌는 부분들이 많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어떠셨나요? 피드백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